하나님의 자녀 되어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 위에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도하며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어디 가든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자랑이 될 수 있기를. 우리는 그리스도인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도 익숙한 그런 그리스도인 되기를. 우리는 그리스도인 되었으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본이 되어 행복한 삶을 성도가 살아가는 것을 세상이 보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일에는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그 일에 대해 공부하고 실습을 하고 실전을 쌓고 실력을 키워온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전문가라 부릅니다. 그런 전문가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누가 물으면 쿡 찌르기만 하면 바로 반응한다는 거예요. 자신의 전문 분야에 대해서 누가 질문하면 아, 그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신앙은 어떨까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라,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면 나는 신앙의 전문가입니다, 그 소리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는 선생님이다 그러면서 못 가르쳐요. 그럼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선생님 아니네. 의사가 어 나는 의사입니다 그래놓고 환자가 어디 아픈지도 몰라요. 어떻게 수술해야 될지를 몰라요. 뭐 말은 기가 막히게 해요. 아픈 건 뭐 이렇게 하면 되고 저렇게 하면 뭐 그러는데 실제 고치질 못해요. 우리 요리사인 우리 장대원 집사님, 짬뽕을 끓여줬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본인이 나는 요리사입니다 소리 안 해도 딱 먹어보면 전문가네 이거 나오는 거예요. 누구나 사람들은 시집장가 가면 집 둘이 사는 건 재밌고 좋은데 밥 먹으면서 남자가 하면 안 되는 소리 뭐예요? 아유, 우리 엄마 김치찌개가 맛있는데. 하면은 안 되는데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소리. 좀 지혜는 없지만 무슨 얘기예요?
자녀에게 부모는 무슨 라이센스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의 삶의 전부고 그의 삶을 만든 사람이고 그의 삶의 추억이고 그의 삶의 좋은 기억이며 그의 삶에 여전히 따뜻한 마음을 주는 그런 대상. 부모, 부모는 최소한 그 자녀에겐 전문가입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설명할 수 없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우리, 신앙의 문제만 오면 왜 자꾸 다른 전문가 찾는지 모르겠습니다. 신앙생활하는 성도란 그들이 믿는 말씀을 알고 그 말씀을 따라 살고, 이게 뭐라고요? 내가 나라고 불리우는 그 이름에 대해 알고 그 이름을 따라 살면 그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전문가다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그러니까 성도란 무슨 뜻이다? 전문가다. 한번 우리 마스크 쓰고 계시지만 한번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신앙의, 이 부분을 크게 하셔야 돼요. 전문가다. 아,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신앙의 전문가 된 여러분이 있는 일터는, 신앙의 전문가 된 여러분이 있는 가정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넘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건 뭐예요? 전문가가 거기 있는데 모른 척해요. 전문가가 거기 있는데 아유 지금은 안 된대요. 전문가가 바로 거기에 있는데 다른 의사 부르래요. 전문가를 그곳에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그 가정에, 그 일터에 나 말고 다른 이가 하래요. 믿는 말씀을 알고 그 말씀대로 사는 것, 그가 성도다. 그가 신앙의 전문가다. 어떻게 해요? 믿음 따라 살 때. 왜 우리가 신앙의 전문가인 것 알면서도 거절할까? 믿음 따라 살지 못하면. 성도는 그들이 따르는 말씀을 믿는 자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나는 성도고 나는 믿는 자라고 당연히 말해야 돼요. 문제는 말은 하는데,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말은 하는데 막상 사람들이 아, 당신 예수 믿냐고, 믿음이 뭐냐고, 신앙이 뭐냐고 말하면 주저 주저 하더라는 겁니다.
오늘 나가면서 옆에 있는 분에게 믿음이 뭔지 좀 물어보세요. 예배 다 끝나면 물어보셔도 돼요. 왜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잘 들으시고 이제 그대로 살면 우리는 다 신앙의 전문가입니다. 사람들이 믿음이 뭐냐고 묻는데 대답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믿음이 사실 너무 추상적일 때 그래요. 우리의 믿음이 너무 형식적일 때 그래요. 우리의 믿음이 추상적이고 형식적이면 우리 나름 믿음이 뭐냐고 말할 때, 물어볼 때 설명을 해도 사람들이 감동이 없어요. 그게 뭐야? 무엇보다 믿음을 제대로 설명할 수 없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 믿음이 성경적이지 않은 사람은 그렇습니다. 자, 계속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전문가라고 제가 얘기하는데, 어, 내가 신앙의 전문가라고? 아니, 아무리 그렇게 얘기해도 신앙의 전문가는 누군 것 같아요? 계속 저를 보고 계신 중이라 계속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그 눈빛이 제가 신앙의 전문가입니까? 아니에요? 아니라고 그러면 서운한데. 신앙의 전문가 목사님이지. 신앙의 전문가, 아 최소한 장로님 정도는 돼야 신앙의 전문가지. 혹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도대체 신앙의 전문가는 어떤 사람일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자신 있게 뭐라고 하냐면 믿음은 이런 거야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단 말입니다. 마치 또 수능시험 쪽집게 선생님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시월과 십일월 우리 믿음이 뭔지 한번 깊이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자세, 우리의 믿음의 기준, 우리의 믿음의 생각이 이 시간들을 통해서 수정되어지고 성숙되어지고 온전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꾼을 세우려고 합니다. 믿음 말고 무슨 자격이 있겠습니까? 시월 첫 주인 오늘부터 십일월 마지막 주까지 중간에 추수감사 주일이 있어서 그때만 빼고 총 여덟 번의 시간을 통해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시리즈 설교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믿음의 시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는데요. 바라기는 이 시간들을 통해 믿음의 초보를 버리고 성숙한 믿음을 소유한 신앙의 전문가로 온전해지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시간을 믿음의 시간으로 아름답게 살아간 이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시간이 가능한 이유를 먼저 서론인 일 절과 이 절을 통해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예요. 일 절 뭐라고 기록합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이게 뭔 소리야? 알듯 말듯 알쏭달쏭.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정의하는 거예요. 믿음은 바랄 수 없는 것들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자막이 쫙 떠야 되는데, 바랄 수 없는 것이란 무엇입니까? 지금 바랄 수 없는, 현재 나타나지 않고 현재 이루어지지 않은, 그렇지만 우리가 확실히 기대하는 것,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기서는 바랄 수 없는데 그러나 믿음은 바라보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선진들이 그 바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앞으로 우리가 쭉 보게 되겠지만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심판을 어떻게 했어요? 바라보고 무엇을 했습니까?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지시할 땅을 바라보면서 고향을 떠납니다. 내 지식으로는 상상할 수도 계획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지금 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일이 믿음으로는 하나님의 시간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시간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단순히 진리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믿음은 이런 것이야. 사실 우리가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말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일이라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이 증명된단 말이에요. 증거로 나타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해요? 왜냐하면 사실은 믿음은 삶에 대한 증거이기 때문이에요. 보이지 않는데 증거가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들은 사람 많잖아요. 십자가와 구원과 천국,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얘기를 지식적으로 들은 사람은 많아요. 그러나 그들이 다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요? 이 진리를 믿지 않고 증거로 삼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지옥에 가는 겁니다. 지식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믿음은 이와 같이 막연한 앎이 아니고 사실에 대한 바람입니다. 또한 말씀은 이렇게 믿음에 대해 정의합니다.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하는 것입니다. 노아, 모세, 아브라함, 믿음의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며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그들도 눈이 있는데, 생각이 있는데, 경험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왜 판단이 안 서겠습니까? 당장 내 눈앞에 보이는데, 아니 이 청명한 하늘을 보면서 도대체 물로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이 자기가 평생을 살아왔는데, 아니 비가 아무리 와도 와도 그렇지 완전히 온 세상을 뒤엎는다고? 상식적으로 자기도 이해가 안 되는 얘기예요. 노아가 바보 멍청이라 가지고 한 게 아니잖아요. 이해할 수 없고 그들에게도 우리와 똑같이 두려운 길이었어요. 포기해야 됐고 사람들이 저런 정신 나간 사람이 있나 손가락질 조롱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는 자신의 삶, 저는 이것을 믿음의 시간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우리가 삶을 주님을 위해 살아라 이러니까 자꾸 뭔가 내 삶인데 주를 위해 이렇게 빼드려야 되는 것처럼 여겨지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우리의 삶은 뭐다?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은 다 믿음의 시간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예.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었냐면 이 믿음의 시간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는 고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런 얘기 듣지요. 보면 믿겠다고. 아, 보면 좋지요. 돈 주고 물건을 사는데, 아니 물건도 안 주면서 돈만 내는 바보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런 사람 대한민국에 엄청 많습니다. 그게 또 무슨 엉뚱한 소린가. 죄송한 얘기지만 일단 바보짠 잊으시고, 네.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중에도 있을걸요 아마. 저희 형님이, 형님이 아니라 저희 매형이 시카고에 사는데요, 미국에 그 건축 설계사예요. 어, 시카고가 건축 설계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거든요. 그래서 설계사로 가질 수 있는 가장 최고의 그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매형 차를 타고 제가 시카고 갈 일이 있어서 매형 차를 타고 쭉 가는데 아, 저기 보래요. 봤더니 와, 진짜 예쁜 집들이 쫙 한, 한 삼 층 정도로 돼 있는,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아직 우리나라에 타운하우스 이런 개념이 별로 없을 때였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타운하우스 그러면 조금 고가의 집인데 에, 그 최소한의 인원만 딱 살 수 있는 작은 마을처럼 꾸려진 굉장히 좋은 집이란 말이에요. 어, 그 집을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와, 저 집은 어떤 사람이 사냐 그랬더니 아무도 안 산대요. 그래서 <laughs> 아무도 안 살다니 그게 무슨 말이냐 그랬더니, 아, 이제 지어서 다 지었으니까 이제부터 분양한다는 거예요. 저는요 그냥 그런 줄 알았어요. 대한민국은 아, 우리가 아니 내가 돈 내면 물건 받아야지. 근데 물건도 없는데 우리는 돈 내더라고요. 아이고, 모델하우스 이런 거 하나 어? 그런 거 만들어 놓고서는 뭐 안방은 이렇게 생겼고 뭐 거실은 이렇게 생겼고, 아, 짓지도 않았는데 아직 그 거기 짓겠다는 땅 개발도 안 했는데 사람들이 막 자기 돈 들고 와서 계약금 막 내고서는 와, 받지도 않고 아직 만들지도 않은 집을 잘만 사더라고. 우리 대한민국은 그래서 믿음이 좋은가 봐요. 보지 않아도 믿더라고요. 여러분, 보지 않으면 어떻게 믿냐고 하는데 한국 사람은 안 봐도 사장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그 집을 잘 지어서 주실 거야, 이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미래를 바라보며 내 돈을 갖다 그냥 갖다 주더라고요. 안 그렇습니까? 외국에서는 그렇게 집 안 짓는데요. 집을 다 그러더라고요. 아니, 모든 부담은 건축자가 져야지 그걸 왜 분양자한테 부담을 지우냐는 거예요. 짓지도 않은 물건을 파는 사기꾼이 어딨냐는 거예요. 제가 뭐 우리나라의 부동산 정책을 뭐 비판하거나 그런 의도는 아닙니다. 그 저는 굉장히 충격적인 얘기였어요. 저는 그냥 그런 줄 알았거든요. 왜냐하면 파는 사람이 집도 안 지어놓고 자 이렇게 질 테니까 나만 믿고 이거 그냥 돈 내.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살 길이 없으니까 그게 방식인 줄 알았어요. 방법인 줄 알았어요. 근데 다른 나라는 그렇게 집을 안 팔더라고요. 다 지어놓고, 아니 그 집이 하자가 있을지 그 집이 실제 들어가 봤더니 평수가 마음에 안 들지 그걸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모델하우스에 들어가면 안방에 들어가면 방이 널찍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 이유가 뭘까요? 모델하우스 침대에 가서 누워보세요. 저 같은 사람이 누우면 발이 밖으로 나와요. 왜? 침대가 실제 침대보다 작아요. 왜요? 침대가 작으니까 방이 커 보이잖아요. 그래도 신뢰하더라고요.
우리 하나님한테만 너무 까칠한 것 같아요. 하나님 보이지 않는 걸 어떻게 믿습니까? 우리는 보이는 게 합리적이라고 얘기합니다. 보면 믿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하나님, 저는 그리스도인인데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를 닮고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인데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길도 가는 자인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경헌아, 너 앞으로 일 년 뒤에는 이런 것 때문에 어려움 당할 거야. 삼 년 뒤에는 너는 나름 기도하고서 막 해보겠다고 했지만 반대도 있을 거야. 오 년 뒤에는 네가 뭔가 열심히 해보겠다고 그래서 사람은 많을지 모르지만 네가 목회하다가 한 칠 년 차쯤 되면 코로나라는 게 와가지고 쑥대밭이 될 거야. 아무도 없는 곳에서 너는 허공에 대고 설교해야 될 거고, 만약에 하나님이 저에게 그 갈 길 미리 다 알려주셨으면 아멘 하고 제가 따라갔을까? 아니요. 가만 생각해 보니 주님이 나와 오늘 함께 동행하는 게 중요한 거지. 내가 앞으로 어떤 문제를 만나게 될 것 주님이 다 알려주시면 아, 그러면 내가 준비할 수 있겠구나, 그러면 내가 따라갈 수 있겠구나 했을까? 아니요. 아이고 하나님, 나 그거 못하겠습니다 라고 오히려 말했을 것 같아요. 정말 보이는 것이, 정말 내 눈에 보이는 것이 합리적이고 온당한 것입니까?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손에 쥐어주지 않고 내 눈에 보여주지 않으셔서 주를 따라갈 수 없는 겁니까? 도대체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말씀하시는 믿음대로 어찌하여 우리는 살지 않는 것인가? 그러므로 예수님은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말씀하십니다. 성경이 그냥 막연하게 읽으면 아리송하게 들리는 말씀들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깊이 묵상을 해보면 하나님 철저하게 우리의 수준을 아시고 하나님 철저하게 우리의 생각을 아셔서 우리 입장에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다 알려주면 지레 겁먹고 도망갈 인생. 주를 위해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정말 다 알면 나는 못 믿겠다고 도망갈 자들. 그런 연약한 우리를 나를 따라와라. 왜냐하면 그분이 완전하시니까.
그분 손잡고 가면 실족치 않게 하시고 도우시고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셨으니까 오히려 믿음을 따라 함께 가는 것이 내 멋진 계획보다, 내 눈에 보여지는 무엇보다 더 확실한 것이기에, 경원아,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표적 필요합니다. 이적 우리 주님이 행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믿기 위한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믿기 위한 도구가 문제는 믿음이 돼버리는 게 문제라는 거예요. 표적은 믿기 위한 도구지 믿음 자체가 아니라는 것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 도구를 의지하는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 끊임없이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뭔가 성과를 보여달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달라는 말만 끊임없이 쏟아냅니다. 그러다가 내가 원하는 것이 주어지지 않았을 때 바로 불안해집니다. 낙심합니다. 실망하고 실수합니다. 원망합니다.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 했어도 나의 열심과 행위로 이어오는 신앙은, 아니 이 열심은 오히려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주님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 원망의 거리가 돼버리고 말 겁니다. 그 수많은 기적들이 다 내 공의, 내 의가 돼버려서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와 같은 일을 하게 하신 일들조차도 다 나의 의로 변질시켜버려서 어찌 하나님 나한테 이럴 수 있냐고 표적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초보적인 신앙을 버리고 이제는 오직 말씀이면 됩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초보 신앙, 특별한 기적 필요하지요. 그러나 성숙한 신앙은 말씀이면 깨닫고 말씀이면 알고 말씀이면 풍성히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라는 말씀과 같이 보지 못하는데 분명히 보고 있는 거예요. 내 삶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문제를 넘어 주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음의 사람들은 각자의 시대에 주어진 삶 속에서 믿음의 시간을 살아냅니다. 무엇이 없어서, 환경이 어려워서, 상황이 아직 여의치 않아서, 내 삶의 분주함 때문에 그런 이유가 아니라 내 눈에 보이는 그러한 모든 상황 속에서 문제를 하나님을 보며 달려가는 삶은 세상의 시간을 살아가는 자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믿음의 시간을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세상과 같은 시간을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우리의 모든 일과 우리의 모든 일상이 세상의 시간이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믿음의 시간으로 만드십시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시간에서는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시간을 살 때 놀라운 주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이러한 믿음의 시간을 살았고 이 믿음의 시간들이 바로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하는 말씀과 같이 다가오는 세대를 향해 주어진 믿음의 증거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의로운 자라, 이와 같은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믿음 생활하며 별명 하나 있습니까? 아, 우리 장로님은, 우리 권사님은, 우리 집사님은, 아, 성도님은 참 이런 분이야 라는 소리 하나씩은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린 이걸 증거라, 우린 이걸 흔적이라 말합니다. 믿음에는 증거가 있습니다. 나의 삶에 이 믿음의 증거가 있어야 합니다. 비록 우리가 지금 어떤 괴로움 속에 좌절하고 슬퍼할지라도 우리가 이 믿음의 시간을 통해 나를 위로하시고 이끄시는 주님을 만나며 여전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슬픔이 기쁨 되게 하시는 구원의 소망을 반드시 붙드는 이 믿음의 시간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러므로 바울 사도는 믿음은 순종하는 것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지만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순종하는 것. 괴로움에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세상의 시간이 아닌 괴로우니 그러므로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시간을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나는 알 수 없는, 그런데 믿음으로 할 수 있는 이 놀라운 은혜의 삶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일에 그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의 자녀와 교회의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증거를 남기는 믿음의 시간을 사는, 나는 할 수가 없었는데, 어디로 가는지 잘 모르지만 주님 말씀 의지하여 순종하여 주와 함께 따라갔더니 그 뒤에 어, 나라는 사람이 할 수 없었던 놀라운 증거들이, 흔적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내 자녀들이 그 증거를 보는 거예요. 그 열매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이게 믿음의 길이구나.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증거를 나타냈습니다. 이제 우리 더 이상 믿음의 사람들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누구가 아니라 성경에 나오는 그들과 같이 바로 내가 믿음의 사람입니다라고 고백하며 신앙의 전문가 되어 여러분이 있는 일터와 가정에서 바로 여러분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주의 기적이 나타나기를, 그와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즐거이 주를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